안녕하세요, 민카롱 아빠입니다.
안녕하세요. 민카롱의 동생 민한길입니다.
근데 더빙이 뭐야, 아들?
몰라.
야, 니네 누나 뭐 하는 거냐?
몰라, 나도 어떻게 알아?
뭐 바르는 거야?
몰라, 나도 왜 나한테 물어봐.
야, 근데 손등에다 먼저 바르고 얼굴에 인디언이야? 인디언 분장하는 거야? 저 뭐야? 왜 때려?
이거 피리 하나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지원금 부르게?
야, 저러면 이뻐지나 봐봐. 가만히 있어 봐봐. 너도 딱딱딱딱 해봐봐. 딱딱딱딱딱딱. <laughs> 나도 봐. 어? 야, 저거 하나만 발랐는데 금방 이뻐지는데? 네 엄마 닮아서 눈은 큰 거 봐. 이쁜 거 봐.
나도 크긴 해.
이건 뭐야? 롱 래스팅 컨.
지금 컨스
저긴 왜 바르는 거야? 점난 거야?
점?
응? 뭐 지우려고 하는 거야? 뭐야? 아우, 너무 이뻐 이뻐. <laughs> 어? 어? 왜 그래? 뭐 발라가지고 끝났던가?
다 끝냈다?
뭐야?
바일 로생 세팅 뭐 이름이 뭐야? 세팅이야?
야, 화장품을 몇 개나 발라? 턱을 왜 발라?
한 20개 정도 바를 것 같은데?
어?
저 그냥 목에도 쓱쓱 바르면 끝나는 거 아니야?
턱에다 왜 발라? 아, 저 입술 이쁜 거 봐봐. 야, 저 머리에다 바르는 거야 지금?
그만해. 저지 이마?
어? 왜 머리에다 발라? 턱은?
염색약이야?
아, 턱 쟤야 찢기겠다.
끝났다.
코.
응.
아빠 닮아서 코는 이뻐.
코딱지 가리는 건가?
에이, 참 진짜. 자, 뭐야? 아, 코가 이렇게 세워진다는 뜻이잖아. 이건 뭐야?
옆으로 컬러 스페 핫팩?
컬러 둘, 넷, 여섯, 여덟 개야. 눈썹.
이거 외워둬야겠는데 몇 개 하나?
하나, 둘, 셋, 넷.
뭔 세 개째야, 두 번째.
아니, 이게 8개라고. 바르는 게 색깔이 8개인데 뭘 바르는 거야?
아, 일단 알아.
갈색이야 뭐야? 아빠는 모르겠어.
몰라, 색깔 섞여서 검정색 만드는 거 아니야?
아, 눈썹이 다 끝났대. 어떻게 한쪽 눈을 감고 한쪽 눈을 뜨면서 저렇게 화장을 하냐? 밑에 애교살도 뭐야? 아우, 네 엄마 닮아서 이뻐.
아, 그놈의 <laughs> 언제까지 반복하는 거야?
니네 누나는. 아, 이쁜 건 이쁜 거지. 화장 안 해도 이뻐. 화장.
알겠는데 그만해.
응? 눈은 왜 바르는 거야? 야, 나는 저것도 기술이다, 한결아.
그건 나도 알아. 아니까 몇만 만명이 됐지.
뭐가 만명이야? 어? 뭐가 만명이야?
아, 봐봐, 아빠가 왜 나한테만 물어봐.
어? 눈을 바로, 아, 나는 왜 저렇게 화장을 안 해도 이뻐. 그냥 로션만 바르면 되지. 로션하고 다 이렇게 탁 해서.
로션만 바르면 왜 저러냐고 극혐하면서 보지.
눈 감고 저렇게 저것도 기술이야. 아, 니네 엄마는 화장 안 하고도 이쁜데.
아, 계속 기술 기술.
응? 니네 누나도. 저거 봐, 눈이 또 퍼렇게 노란 거야?
핑크빛? 저거 내가 눈 여러 번 비비면 저렇게 되는 건데?
저건 붉은색인데? 야, 저런 게 뭐가 필요해. 눈 감아봐봐. 아빠가 눈 한 대 때리면 빨개지니까.
<laughs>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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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아, 저 내가 그냥 눈 비비면 저렇게 될 것 같은데?
아니, 저런 걸 왜 바르고 왜 하는 거야? 귀찮게. 아, 이쁘다 그래도. 응?
그거는 평생 지속되니까 문제지.
저거 또 바르잖아. 뭐가 뭐야? 펄이야? 오, 빛나, 반짝반짝 빛나는데?
빛나는 거네. 저 그냥 저거 문방구에 1,000원.
어? 야, 500원 주면 사야지.
<laughs> 요즘에 1,000원이야.
저건 뭐 이렇게 금방금방 바른다. 이야, 원래 본판이 이쁘니까 그런 거야. 아빠 닮아서 이쁘잖아.
그다음에 아빠 닮아서 엄마야, 엄마. 그럼 언제적은 엄마, 언제적은 아빠.
그래. 저 귀여워. 저 집게는 뭐야?
아이 쉐쉬 아이스크림?
어?
아, 아이스 아메리카노?
눈썹을 늘리는 거야? 올리는 거야?
저 그냥
저러다 뽑히는 거 아니야?
저 뽑혀갖고 빛날 것 같은데.
캘리시 슈퍼 뭐 나는 아빠는 모르겠다 이거 뭔지.
뭐 슈퍼맨?
야, 눈썹 위로 올린다.
눈썹 위로 올려? 올렸다 내렸다.
저 봐봐, 이쁘잖아. 아빠 닮아서 이쁘잖아.
이쁜 건 나도 알아.
엄마도 닮았고.
아, 그럼 대체 누굴 많이 닮은 거야?
엄마를 많이 닮았어.
결국은 엄마였군요.
저 입술 봐.
뭐야?
입술은 안 해도 되는데.
브릴리언트 시너지 원더풀 틴트?
망고 콜라.
망고 콜라?
아, 아빠는 끝에 거 부분만 읽었어.
<laughs> 망고랑 콜라?
뽀뽀를 부르는 입술. 그래 안 그래? 근데 왜 또 발라? 입술 연지를 왜 두 번씩이나 발라?
비터레드?
아, 약간 더 진해지는데?
아, 여긴 겉에 하고 저기 안에를 좀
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, 남잔데?
찍었어. 저거는 아래쪽에서 위에 쪽.
뭐야, 또 발라? 왜? 세 번이나 발라? 아우, 진짜 이쁜가 봐, 입술.
잠깐, 잠깐! 아니, 몇 번을 하는 거야?
자, 또 뭐 찍어 바르는 닭, 뭐,
애프리콧?
뭐야? 볼에다가 뭐 광대뼈? 광대도 없는데? 왜 바르는 거야? 아우. 연지곤지증이야.
다코인 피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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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치라고!
다크치니. 치크, 치크, 치크. 어, 그래? 아빠 몰라. 훅 지나갔어. 뭐라고 뜨는데?
뭐라 뜨는데?
발라, 또 발라. 하루 종일 발라. 지금 바른 지 한 5분 넘었지?
아니, 10분 넘었지.
아이돌.
브라운, 브라운, 브라운.
아, 그래.
갈색 눈썹. 눈썹 뿌리? <laughs> 뿌리 염색?
아, 눈 커 보이게 하는 거? 끝에 쭉 올라가는 거? 야, 눈만 벌써 한 3번 발랐지?
눈 더 잘 보이는 거. 아니, 한 5번?
아우, 이뻐. 안 봐도 이뻐.
또 발랐어? 또?
전 뭐야? 또 눈? 4번? 아, 길게 한다, 눈끝이. 옛날에 키메라? 카메라? 키메라냐 뭐냐, 그 오페라 가수.
여기 눈 다 쫙 88 올림픽 때. 뭐야, 저 나이타 뭐야? 편의점에서 파는 나이타를 갖다가
저 아빠 거 아니야? 왜 훔쳐왔어, 누나?
왠지 화장실에 아빠 나이타가 없어졌다 했다. 내가 아우. 메이크업 끝. 너무 이뻐.
아니, 언제까지야? 자, 이러면 이제 종료하나 보다.
봐, 아빠 딸이야, 아빠 딸. 응?
내 누나야, 내 누나.
아빠 딸이야.
내 누나야!
안녕.
바이!